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승호입니다. 2023 KPGF 예원그룹 코리안챔피언십 중계방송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 도움 말씀에 정진배 해설위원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이번 대회 군산CC에서 펼쳐졌습니다. 이번 대회는 이 예원그룹에서 또 주관하면서 굉장히 골프 산업 발전에 있어서도 큰 의미가 있었던 대회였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원그룹에서 총상금 7천만 원의 단일 대회로는 엄청나게 큰 대회입니다.
특히 이 프로와 아마추어가 함께 이 대회를 장식하면서 무려 160명의 선수들이 참가를 했던 대회였고요. 그만큼 또 의미가 컸던 것 같아요.
네, KPGF 소속 프로 선수들하고 예선을 거친 선수들이 모두 160명이 출전을 해서 대회 규모가 상당히 커졌습니다.
그렇습니다. 과연 이번 대회 어떤 선수가 또 우승을 따냈을지 그럼 군산CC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2023 KPGF 예원그룹 코리안챔피언십 군산 컨트리클럽에서 펼쳐졌습니다. 1일간 진행이 됐고요. 7천만 원의 총 상금이 걸려있던 굉장히 큰 대회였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160명의 프로와 아마추어들이 함께 하면서 더 이 대회를 빛냈던 이번 챔피언십 대회였습니다. 자, 그럼 경기에 앞서서 대회 개요부터 살펴드리겠습니다. 2023년 6월 7일 하루 동안 펼쳐졌던 이번 대회는 군산 컨트리클럽 부안과 남원 코스에서 진행이 됐습니다. 예원그룹과 한국프로골프연맹이 주최 및 주관을 담당했고요. 골프 PBA 그리고 IB스포츠가 함께 했습니다. 자, 그럼 대회 방식 살펴드리죠. 스트로크 방식으로 진행이 됐고요. 정말 160명 많은 선수들이 참가를 했는데요. 40개의 조로 나뉘어서 또 진행이 됐습니다.
네, 맞습니다. 정회원은 2023 시즌 상금 순위 1위부터 40위까지 24 시즌 KPGF 정규투어 연간 시드권 획득을 하게 돼 있고요. 2023 시즌 상금 순위 41위부터 60위까지 출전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뭐 대회 조직위원회에서 추천한 선수들도 참가를 한 이번 대회가 되겠고요. 프로뿐만 아니라 아마추어들도 함께 대회를 펼쳤는데 그런 만큼 이 아마추어 선수들 입장에서는 또 개인적으로 좋은 경험이 됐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총상금 7천만 원에 1위 상금이 2천만 원, 2등이 900만 원, 3등이 600만 원을 상금으로 획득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50위까지 상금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이 대회 50위까지는 30만 원의 또 상금이 주어졌습니다. 자, 대회에 앞서서 시타식이 열렸는데요. 임춘택 대표를 비롯해서 여성행복누리 서은규 이사장, 그리고 조현규 한국프로골프연맹 총재, 장미향 한국프로골프연맹 회장이 시타식을 장식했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앞서서 이 조현규 총재를 좀 만나봤는데요. 인터뷰 영상 확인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KPGF 한국프로골프연맹 그다음 예원그룹의 회장직을 맡고 있는 조영규입니다. 오늘 2023 KPGF 예원그룹배 코리안 챔피언십을 개최하게 되어 누구보다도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 한국프로골프연맹은 앞으로 K골프를 꿈꾸고 있는 우리 많은 주니어 선수들, 그들을 위해서 노력할 것이고, 그 다음에 지금까지 K골프를 만들어 왔던 시니어 선수들을 위해서 헌신할 수 있는 그런 연맹으로 도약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오늘 참가하신 많은 선수들이 좋은 성적으로 앞으로의 골프 생활을 하는데 한 걸음 더 도약할 수 있는 기회를 가졌으면 좋겠고요. 오늘 참가하신 모든 선수들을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네, 안녕하십니까. 한국프로골프연맹 장미향 회장입니다. 이번 대회를 시작으로 앞으로 더 많은 선수들에게 꿈과 희망이 가득한 기회의 장을 열고 한국 골프 스포츠의 세계화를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선수들 오늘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조현규 총재와 장미향 회장의 인터뷰까지 만나보셨습니다. 확실히 이 조현규 총재도 말을 했습니다만 한국 프로골프연맹에서 시니어뿐만 아니라 이렇게 또 주니어들을 위한 많은 또 투자와 아낌없는 지원을 하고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 KPGA와 KLPGA 그 대회뿐만이 아니라 여러 대회를 많이 개최해 주시는 그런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특히 예원그룹이 우리나라 골프 산업 발전을 위해서 또 골프 인구의 저변 확대를 위해서 또 주니어 골프 선수들을 위해서 이렇게 큰 대회를 열어줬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런 일환으로 이번 대회가 또 개최가 됐고, 이런 대회는 또 앞으로 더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이 골프인들에게는 또 좋은 기회, 중요한 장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진짜 이 실력자들이 총출동해서 장식을 했던 이번 대회인데 전반 하이라이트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또 멋진 장면까지 이태규 선수가 만들어냈고요.
네, 맞습니다. 이태규 선수도 아주 노련한 대기만성량의 그 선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3번 홀 파4 홀 세컨 샷인데요. 하이라이트 장면을 전반전 많이 만들어냈던 이태규 선수였습니다. 사실 이 군산 CC가 뭐 난이도가 아주 높다기보다는 링크스 코스인 만큼 또 바람도 많이 불고 특히 이번 대회 좀 오후 들어서 바람도 좀 많이 불었잖아요.
네, 맞습니다. 군산 CC는 호남의 명문 골프장이긴 한데 자연과의 싸움입니다.
네.
특히 바람과의 싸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영상을 보시면 저렇게 깃대와 선수들의 옷이 많이 바람에 움직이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 그런 변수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선수들이 멋진 장면들 많이 만들어냈습니다. 이번엔 최중대 선수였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자, 그리고 다시 이태규 선수 4번 홀 서드 샷. 자, 이 어프로치 가까이 붙여냈습니다. 이태규 선수 컨디션이 굉장히 좋았고요. 그리고 허중목 선수 퍼팅 깔끔하게 성공을 시켰습니다.
네, 군산 CC 페어웨이와 그다음에 그린 컨디션이 아주 좋아서 우리 선수들의 경기력이 많이 좋아졌습니다.
네. 짧은 퍼팅 버디로 장식하는 이태규 선수 3 언더까지 올라갔고요. 그리고 이어서 4번 홀 임대경 선수의 서드 샷. 아, 좋아요.
네, 맞습니다. 아주 경험이 많아서 우리 선수들이 어프로치 샷, 스크램블링 능력이 상당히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이글 찬스까지 만들어냈습니다. 가까이 붙이면서 최중대 선수가 버디로 마무리를 지었던 홀이었고요. 2 언더파 최중대 선수였습니다. 그리고 4번 홀 임대경 선수의 버디 펫 놓치지 않았습니다.
네, 집게 그립을 하고 있는 특이한 집게 그립을 선수가 하고 있는데 아주 편안해 보입니다.
네. 자, 그리고 3번 홀로 가보시죠. 석종률 선수의 세컨 샷.
네,
물론 이게 하이라이트이긴 합니다만 선수들 실력이 아주 좋았어요.
네, 맞습니다. 우리 석종률 선수는 백전노장 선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챔피언스 투어에서도 무려 5번이나 우승을 하고 코리안 투어에서도 2번이나 우승한 아주 노련한 선수입니다.
네, 또 버디를 잡아냈고요. 그리고 5번 홀 이태규 선수의 파펫.
아깝습니다.
네, 아쉽게 놓쳤습니다.
네.
그리고 5번 홀 임대경 선수의 티샷.
아, 정확하네요.
네.
그리고 5번 홀 최중대 선수의 버디 펫. 네.
네, 돌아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석종률 선수의 4번 홀 서드샷 어프로치입니다.
네, 그린은 아주 정확하게 읽었군요.
네. 정말 많은 우승을 기록했던 석종률 선수였고요. 이번에는 박희순 선수. 네. 깔끔합니다. 버디 펫.
네.
석종률 선수의 버디 펫 잡아내는 장면이었고요. 그리고 이어서 5번 홀입니다. 박희선 선수의 티샷. 지금 날씨를 보시면 좀 흐릿한 상황이고요. 바람도 좀 불었습니다만 이 정말 베테랑 선수들, 경험 많은 선수들에게는 큰 문제가 되지는 않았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바람 계산을 정확하게 해서 어떤 클럽을 잡아야 되는지 본인들은 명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예. 네, 그리고 5번 홀 석종률 선수의 버디 펫 들어갑니다.
네.
조금씩 타수를 줄여가고 있는 석종률 선수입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박희선 선수의 버디 펫도 깔끔합니다. 두 선수 모두 버디를 잡아냈고요. 그리고 이어서 6번 홀입니다.
마치 전성기 때의 그 선수들 모습을 보는 것 같아요. 아직 뭐 나이는 좀 먹었지만 샷은 그대로 살아 있습니다.
예. 그리고 지창수 선수의 서드샷인데요. 오, 지금 들어갈 뻔했습니다.
오,
핀을 맞고 떨어졌고 이태규 선수의 퍼팅은 조금 길었습니다. 여기서 이태규 선수 6번 홀인데 좀 6번 홀에서는 좋지 못했어요. 더블 보기.
네, 맞습니다. 여기서 더블 보기 하면은 조금 아쉬울 겁니다.
네.
선수가
그러면서 타수를 좀 두 타 잃었고요. 그에 비해 지창수 선수도 지금 짧은 거리의 버디 펫이었는데
조금 자기 몸쪽으로 조금 당긴 것 같아요.
예, 이걸 놓쳤습니다.
네,
많이 아쉽죠.
표정이 아주 아쉬운 표정입니다.
그리고 최중대 선수의 파펫.
저 정도 퍼팅은 뭐 넣어야 되는데 좀 아깝습니다.
네.
사실 이런 좀 넣어야 하는 샷들을 놓치는 게 사실 골프에서는 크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 샷을 놓치게 되면 사실은 그 다음 샷까지 영향을 미치는 게 바로 골프입니다.
네. 자, 그리고 7번 홀 임대경 선수의 파펫.
아쉽죠?
그리고 9번 홀입니다. 현윤재 선수의 먼 거리 버디펫. 자, 이게 떨어집니다.
들어갔습니다. 정확하게 방향과 거리를 맞췄습니다.
네. 6 오버긴 합니다만 이 버디펫으로 좀 반전의 계기를 마련할 수 있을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최중대 선수도 먼 거리인데요.
그린을 조금 잘못 읽은 것 같아요.
8번 홀 파펫. 자, 이걸 실패하면서 또 한타를 잃게 되는 최중대 선수입니다.
아쉽습니다. 그렇습니다. 못내 아쉬운 몸짓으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9번 홀입니다. 임대경 선수의 세컨 샷. 오, 이건 들어갈 뻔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칩인 버디 할 뻔했습니다.
예. 그리고 10번 홀 최중대 선수
세 번째 샷이죠. 이글 찬스였었는데.
아쉽게 놓쳤고요. 결국 10번 홀은 버디로 마무리 짓는 최중대 선수.
네. 아주 기뻐하고 있습니다.
이 버디로 2언더가 됐습니다.
네.
자, 이도희 선수 서드샷. 우리 정진배 위원은 당시 또 현장에 가셨는데 전체적으로 좀 분위기가 어떻던가요?
네, 마치 축제 분위기였습니다. 선수들도 각오도 또 단단히 좀 먹었었고, 그렇지만은 표정이, 선수들의 표정, 아마추어 선수들의 표정 모두 다 밝고 즐거워하는 표정이었습니다.
네. 그리고 전체적으로 선수들의 실력들도 아주 뛰어났죠.
네, 맞습니다. 그 선수들 하나하나 치는 거 보면은 마치 그 홀을 본인들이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다는 그런 몸짓으로 볼을 열심히 쳐서 경기력이 많이 좋아졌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아마추어 선수들도.
홍완표 선수의 버디펫.
네, 맞습니다.
자, 이런 장면이거든요.
네, 맞습니다. 노련하죠?
<laughs> 이제야 들어갔다라고 <laughs> 또 안도의 한숨을 내쉬면서 밝게 웃고 있었던 홍완표 선수였습니다.
자, 이렇게 문지욱 선수가 5 언더로 1위를 달리고 있는 가운데 그 뒤를 한타차 김부찬 선수, 그리고 3 언더 구봉희, 김정, 그리고 석종률 선수가 추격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지금 3위를 달리고 있는, 공동 3위를 달리고 있는 석종률 선수를 좀 눈여겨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네.
그동안의 그 성적으로 봐서는.
그리고 이게 다른 대회와는 다르게 단일 한 라운드로 끝나는 대회이기 때문에요.
맞습니다. 예, 예, 예. 18홀로 경기가 종료가 됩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한타의 실수가 곧 성적과 상금과 바로 직결이 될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내일은 없습니다.
네.
자, 우리 정진배 위원이 눈여겨서 봐야 된다라고 말씀해 주셨던 석종률 선수인데요.
네, 세 번째 샷을 비교적 구사를 잘했는데 경사를 타고 조금 내려갔습니다.
예. 강력한 우승 후보라고 할 수가 있겠죠.
네, 맞습니다. 이제 모습이 좀 보였습니다.
이어서 박상웅 선수의 13번 홀 버디펫. 아깝게 빗나가네요.
네.
뭔가 본인은 들어갔다고 생각을 한 것 같은데 살짝 우측으로 벗어났고요.
네, 그렇습니다.
이어서 석종률 선수 10번 홀 버디펫.
네, 아쉽습니다. 아주 아쉽군요.
네. 지금 공동 3위로서 좀 추격을 위해서는 타수를 좀 줄여야 되는 석종률 선수인데 아쉽게 파로 마무리를 짓는 이번 홀이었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이어서 김정 선수 13번 홀 버디펫.
네, 아쉬워하죠. 무척 아쉬워하죠.
네. 그래도 잘 쳤습니다.
네, 그 정도면 뭐, 예, 예.
꽤 먼 거리였거든요.
잘 쳤습니다. 아쉽지만 그래도 뭐 바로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네.
잘했습니다.
김정 선수 현재 3 언더.
네.
<laughs> 밝게 웃으면서 또 하트 사인까지 보내줬습니다. 이어서 박상웅 선수의 13번 홀 파펫.
예.
오.
네.
자, 이 파펫을 놓치면서 결국 보기로 한타를 또 잃었습니다.
아쉽습니다. 예. 사실은 깃대를 빼고 퍼팅을 하느냐 아니면 깃대를 그냥 꽂은 상태에서 퍼팅을 하느냐, 이번에 미국 PGA에서 결과가 나왔죠. 그래도 핀을 빼고 아마 퍼팅을 하는 확률이, 들어갈 수 있는 확률이 높다고 이런 결과가 아마 나왔습니다. 근데 일반 아마추어들이나 선수들 보면은 대부분 다 깃대를 꽂고 퍼팅을 하고 있거든요.
예.
그런데 내리막 퍼터일 때는 깃대를 꽂고 오르막 퍼터를 할 때는 깃대를 조금 뽑고 빼고 퍼터를 하는 게 확률이 좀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김부찬 선수 마지막 홀을 버디로 좀 마무리를 지을 수 있었는데 아쉽게 놓치면서 4 언더로 대회를 마쳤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11번 홀 소개를 해드리죠. 11번 홀은 파4 홀입니다.
네, 맞습니다. 파4 홀인데 비교적 선수들이 좀 짧은 코스이기 때문에 선수들이 굳이 랜딩 존으로 보내려고 하면 드라이버를 굳이 안 잡을 수도 있습니다.
네. 석종률 선수의 세컨 샷.
네,
아, 백스핀이 조금 걸리면서 일어나왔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김정 선수 현재 3 언더 14번 홀입니다. 세 번째 샷.
역시 노련하군요.
예.
그린을 정확하게 읽었습니다. 약간 우측에서 좌측으로 휘는 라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정확하게 읽었습니다. 아주.
본인도 샷 이후에 좀 끄덕끄덕하면서 만족하는 듯한 모습을 보여줬고요.
네, 맞습니다. <laughs> 네,
잘 붙이면서 김정 선수가 이번 홀은 파로 마쳤습니다.
아주 잘했습니다.
3 언더.
열심히 우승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네, 김정 선수도 충분히 지금 기회가 있습니다.
선수들이. 네, 김정 선수는 평소에도 엄청 노력하는 그런 선수입니다.
네. 그리고 11번 홀 석종률 선수의 버디 펫. 어우,
네,
이렇게 아깝게 놓치는 게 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린을 조금씩 잘 못 읽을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저렇게 노련한 선수라도.
그리고 13번 홀 홍완표 선수의 세컨 샷.
네, 아주 잘 쳤습니다.
네. 자, 이건 놓쳐서는 안 되겠죠?
네, 마무리를 잘했습니다.
네. 바로 마무리 지으면서 여전히 3언더파 석종률 선수입니다. 지금까지 순위 살펴드리죠. 5언더로 문지욱 선수가 여전히 1위를 지키고 있는 가운데 구봉회, 김부찬 선수가 한타차로 공동 2위입니다. 이미 김부찬 선수는 대회를 마친 상황이고요. 그리고 공동 4위는 김정, 석종률 선수가 3언더로 또 추격을 하고 있는 입장입니다.
네, 아직까지 한타 차기 때문에 누가 우승할지, 뭐 골프는 마지막 홀에서 장갑을 벗어야 알겠지만은 지금 열심히 1등을 향해서 상금 2천만 원을 향해서 달리고 있습니다, 선수들이.
그렇습니다. 여전히 많은 홀이 남아있고 한타 차이기 때문에 끝까지 알 수 없는 상황입니다. 2023 KPGF 예원그룹 코리안 챔피언십은 계속됩니다. 저는 잠시 후에 돌아옵니다.